국민의힘 김문수 대선 후보의 아내 설난영 씨가 유시민 전 노무현재단 이사장의 뼈있는 발언에 뼈있는 위트로 맞받아쳐 화제입니다. 지난달 31일 한 유세 현장에서 한 유튜버가 다가와 지지자들에게 한마디 해달라는 급작스런 요청을 하자 설 씨는 이렇게 훅 들어오면 곤란하다, 어지럽다며 당황한 듯 답했는데요. 그러고는 바로 제가 발이 땅에 닿지 않기 때문에 어지럽다는 말을 덧붙이며 현장을 웃음바다로 만들었습니다. 이 장면을 본 시민들 반응은 와, 저걸 저렇게 품격 있게 받아치네. 센스 우아함 노련함 설난영. 진짜 발 안 닿은 줄 알았네 키읔키읔키읔. 유시민 씨, 이 정도면 말린 거 아닌가요? 설 씨는 이어 김문수는 깨끗하고 정직하고 유능하다며 남편 자랑에 한껏 힘을 주기도 했습니다. 30년 동안 흠결 없이 정치를 해온 김문수를 확실히 당선시켜 나라의 위기를 구하자 며 주먹까지 불끈. 이날 설 씨의 모습은 보수 유튜브 채널 가로세로 연구소의 영상으로 공개됐고 댓글창은 칭찬 일색이었습니다. 현장 감각 최고다. 이래서 설난영이다. 예의도 있고 유머도 있고 이 정도면 언변왕 후보감 이라는 반응들이 이어졌죠. 정치판도 센스와 위트의 시대. 설난영 씨의 발 안 닿는 어지러움 레전드 멘트 두고두고 회자될 듯합니다.